정육점에 고기를 사러 갔을 때 한 번쯤 목격했을 듯한 경험담입니다. 오랫동안 궁금했던 부분이라 야스리로 칼을 갈아서 쇳가루가 티슈에 얼마나 묻어나는지 궁금해서 언젠가 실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고기 썰기 전 습관적으로 야스리로 칙칙칙 갈고 칼로 바로 고기를 썰어버리는 칼잡이. 이 영상으로 칼갈이 할 때 쇳가루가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해보세요. 무심코 넘기실 일이 아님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정육점에 고기를 사러 갔더니 야스리라는 연마봉으로 칼을 갈고 고기를 썰었는데 문제는 칼을 갈면서 발생한 쇳가루가 묻은 칼로 고기를 썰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위생 기준을 충족하는 정육점이라면 야스리를 사용한 후에는 깨끗한 천이나 물로 칼을 닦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바쁘거나 습관적으로 이 과정을 생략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이미 상황은 끝나고 포장 단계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야스리로 연마한 칼로 썬 고기를 보고 중금속인 쇳가루 걱정이 되신 상황이고 이미 포장 단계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 몇 가지 대처 방법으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육점 주인이나 직원에게 쇳가루가 걱정된다고 정중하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영상으로 직접 쇳가루를 확인하셨던 내용을 설명하거나 본 영상을 제시하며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야스리로 칼을 가셨는데 쇳가루가 고기에 묻었을까봐 걱정됩니다. 집에서 직접 칼을 갈아서 실험한 영상을 봤더니 쇳가루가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혹시 괜찮으시면 다른 고기로 다시 썰어주실 수 있을까요? 혹은 칼 가는 걸 보고 좀 놀랐습니다. 쇳가루가 묻은 칼로 고기를 썰면 건강에 좋지 않을 것 같아서요. 이 고기는 사기가 좀 꺼려지는데 다른 고기를 따로 썰어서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말하면 대부분의 평범한 업주라면 고객의 우려를 이해하고 새 고기로 다시 준비해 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건강과 관련된 민감한 문제이니만큼 찝찝한 기분을 감수하고 드시는 것보다는 정육점 측에 명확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대화가 잘 통하지 않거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다른 정육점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아서 80세까지 운동해서 100세까지 자력으로 살아가기 프로젝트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학병원 진료지원부서에서 30여 년간의 경험과 체험을 통해서 습득한 건강상식부터 노화로 인해 상승하는 각종 주요 혈관 수치들은 이미 유산소 운동인 달리기로 이미 정상회복된 상태이고 60세 이후부터 여기저기 나타나는 노화로 인한 통증들인 오십견 초기 증상, 목 디스크로 시작된 듯한 통증약으로는 해결 안 되는 원인 모를 오래된 만성 편두통, 체형에 맞지 않은 매트리스로 오랫동안 데미지를 받아온 허리디스크는 병원이 아닌 운동으로 해결한 상태고 찌르는 듯한 고관절 통증은 나름의 운동법으로 현재 해결 중입니다. 운동하다가 발생한 통증들은 대부분 운동을 멈추면 통증이 사라집니다. 사소한 통증이라면 무시하고 운동을 지속한다면 아마 한 달 내로 그 통증은 사라지는 걸 체험하실 겁니다. 건강한 훗날을 위하여 운동에 투자합시다. 혹시 운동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경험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건강하세요.